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불과 일주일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. 일 년 넘게 단도 잘하고 있던 저였지만 결국 다시 무너졌습니다. 기존 부채 일억에 더해 이번에 대출과 지인들에게 빌린 일억까지 도박으로 총 이억이라는 돈이 사라졌습니다. 마지막 도박을 하면서 이번엔 진짜 단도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. 정말 절실했죠. 그런데 그 절실함도 재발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더군요. 처음 충전은 오십 먹고 죽고 반복하다 어느새 삼백이 날아가고 그때부터 눈이 돌기 시작했습니다. 복구 그 생각밖에 안 납니다. 오백 충댕, 오백 충댕, 천 충댕. 몇 번 반복하니 몇 천은 그냥 증발하듯 사라졌습니다. 마지막 삼천 충전은 삼 분 만에 끝났고요. 물론 중간에 수익이 올라간 구간도 있었어요. 하지만 항상 그래왔듯 끝은 올인이었습니다. 그게 도박의 본질이겠죠. 재발을 하고 나니 지금껏 제 뇌에서 돌던 도파민이란 도파민은 한꺼번에 다 쏟아져 나간 기분입니다. 이틀 넘게 밥 한 끼 제대로 못 먹었고 담배만 쉰갑 가까이 태웠네요. 오늘은 도저히 출근할 정신도 없어 조퇴했습니다. 집엔 들어가기 싫어 밖에서 멍하니 서성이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 숨이 막히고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고 그래서 더 무섭고 괴롭습니다. 단도 정말 가능할까요? 아니 어떻게든 다시 해야겠죠? 조언 부탁드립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